안녕하세요. 여리캘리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어요? 주말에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요. 달리는 시간이 새벽 시간이 많았어요. 여러분들이 잠도 안 주무시고 캘리 공부를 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긴 했는데 건강을 해칠까 염려됩니다. 그래서 밤에는 주무시고 낮 시간에 많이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을 보실 때 중점적인 내용을 어떤 걸 보시냐면요. 글씨체보다는 방법론적인 걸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. 저는 글씨체를 좀 다양하게 쓰고 있거든요. 지금 여기 5개도 제 글씨체이긴 한데 이 글씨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쓰느냐 그 방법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방법을 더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체본집도 없거든요. 그래서 체본집도 없는데 뭐 체본집도 필요하긴 해요. 여러분들이 글씨를 조금 잡아가기 위해서는 체본집도 필요해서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제가 체본집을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런데 우선은 본인의 글씨로 어떻게 쓰는지 방법을 조금 익힌다 생각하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가지 글씨체가 다 가능하도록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방법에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 오픈 채팅방으로 본인이 쓴 글씨를 조금 봐달라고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뽑았는데 보니까 어때요? 요 지금 사이즈가 지금 여기 있는 사이즈하고 똑같거든요. 4절 사이즈. 그런데 이 종이 안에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보면 얼마나 많은 내용이 여기 안에 연습이 들어가 있어요. 그쵸? 엄청난 내용이 이 4절 안에 연습으로 쓰셨어요. 그러다 보면 글자가 굉장히 작죠. 작으면 작은 공간이 잘 안 보여요. 그리고 구도도 잘 안 보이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실 때는 요거보다는 훨씬 크셔야 돼요. 지금 이 종이에 한 5문장 써놨잖아요. 한 3줄짜리를 5번 썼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도 쓰실 때 한 3줄 기준으로 해서는 한 6번만 쓰도록 하세요. 3줄 기준으로 짧게 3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6번. 그리고 끝내야 돼요. 왜 이런 공간 빈다고 여기에 또 쓰고 여기 종이도 아까워서 여기 쓰고 여기 쓰면 그 다음 종이는 어떻게 쓰는 줄 아세요? 처음부터 작게 써요. 처음부터 작게 써서, 왜냐하면 공간을 빽빽하게 쓴다고 생각을 하니까 계속 글자가 작아지는 거야. 글자도 작아지고 공간은 더 이제 밀착이 되는 거죠. 글자들이.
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글자 구도라든지 공백이라든지 여백이라든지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연습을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요렇게 연습을 그 4절에 그냥을 하실 때는 이 덩어리 만드는 걸 위주로 하셔야 돼요. 덩어리 만드는 걸 위주로 하시고 내가 이제 구도가 마음에 드는 게 나왔다 그러면 이 종이를 한 번 더 접으면 8절 사이즈가 되거든요. 이 8절 사이즈에 한 문장만 여기 안에 들어가도록 완성본을 쓰셔야 돼요. 그래야 완성본을 쓰셔야 내가 지금 이렇게 글씨가 쓰는 게 얼마나 작은지 눈에 확 들어오죠. 그래서 이 문장 하나를 내가 여기에 쓴다 그러면 요 사이즈로는 절대 들어오면 안 되겠죠. 요거 요쪽으로 옮기면 요거밖에 안 되죠. 그러니까 얘를 키워서 이렇게 쓰셔야 돼요. 자꾸 크게 쓰는 연습을 하셔야 작품성 있게 나와요. 글자를 크게 쓰시는 연습을 기본으로 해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지금 너무 많은 내용이 있어서 제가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조금 짧은 거 기준으로 해서 요렇게 5문장까지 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해볼게요. 기본적으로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요. 덩어리 만드는 게 안 돼요. 덩어리 만들 때 가장 기본이 뭐였냐면 위에 줄은 아랫단에 맞춰 쓰고 중간에 해당하는 거는 똑같이 쓰고 크기가, 그리고 마지막 줄은 윗단에 맞춰 쓴다가 가장 덩어리 만드는 기본이었죠. 이렇게 쓰는 게 요게 지금 이 문장 속에서 보면 잘 안 되고 있어요. 이거부터 먼저 완성시켜 주셔야 됩니다. 한 줄 쓰기 먼저 여기 해봅시다. 넌 나의 빛. 한 줄 쓰기 할 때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? 띄어쓰기를 하지 말라는 게 필요하죠? 자, 넌 나의 빛. 띄어쓰기 없이 강약을 주면서 쓰는 거예요. 자, 한 줄 쓰기는 중심 맞추는 게 요 글자의 중심을 모두 맞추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했죠? 요렇게 맞춰주시면 돼요. 봄날의 향기. 봄날의 향기. 자, 띄어쓰기가 여기 지금 쓰신 거는 보면 띄어쓰기가 많아요. 띄어쓰기를 조금 더 붙여갖고 써주시면 좋고, 봄자를 써놓고 내가 그 기준선을 한번 그려놓고 거기에 그 모든 글자의 중심이 들어오도록 연습을 해보세요. 넌자도 마찬가지 써놓고 그 중심선을 대충 표시를 해놓고 거기에 모든 글자 중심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맞춰보세요.
자간 간격 조금 더 붙이면 좋아요. 그리고 이분이 서예를 좀 하셨기 때문에 서예체가 묻어나죠. 서예체가 묻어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서예체를 가지고 있지만 제가 캘리그라피식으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거를 좀 지켜가면서 써주시면 되는데, 그게 이제 습관처럼 서예를 더 익숙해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냥 몸에 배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캘리그라피식으로 조금 바꾸려면 본인이 조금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제가 받침 쓸 때는 요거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, 초성, 모음이 초성 밑으로 내려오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 오면 다 내려와 있어요. 그러니까 비자도 보면 요게 더 내려와 있고요. 날짜도 보면 이만큼 더 내려와 있어요. 이걸 이만큼 다 끊어내셔야 돼요. 봄날의 향기 보세요. 여기 내려와 있죠? 이렇게 끊어내셔야 돼요. 그러면 날, 요까지. 날, 의. 요런 식으로 쓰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 다음 두 줄 가볼게요. 두 줄은 행복은 비교를 모른다 두 줄인데요. 두 줄일 때는 첫 번째 줄은 아랫단, 마지막 두 번째 줄은 윗단에 맞춰 쓰는 공식이거든요. 지금 행복은 모른다에 보면 공간이 많이 비어 있죠. 요거를 여기에 맞춰서 쓰셔야 돼요. 제가 약간 정자체로 써볼게요. 아랫단에 딱 맞춰 적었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은 윗단에 맞춰 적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렇게 적는 게 아니라 요런 식으로 두 줄을 붙여 적으세요. 그리고 글자를 오늘도 웃는다 그러면, 웃는 날 그러면 요렇게 나란히 쓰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도 웃는 날 요렇게 약간의 시작점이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하게 지그재그형으로 쓰셔야 돼요. 오늘도 웃는 날 요렇게 시작점이 어때요? 이건 똑같은 거고 조금 뒤로 가거나 앞으로 오거나 지그재그 형식으로 만들어지도록 써보세요. 그러면 오늘도 웃는 날을 적으면 자, 두 줄이니까 여기 맞춰 적는 거예요. 오늘도 웃는 날. 그러면 요 사이에 글자가 들어오게 이렇게 적으면 되죠.
제 영상의 그 캘리 씹어먹기 초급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. 저한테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그 초급 단계가 반드시 거쳐져 와야 돼요. 그런데 이제 조금 수업 문의를 하시는 분들도 저 초급을 했는데요, 중급부터 들어가면 안 돼요? 이런 문의를 하시거나 예전에 캘리를 했었는데 중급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? 이런 문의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렇게 저는 진행을 안 해요. 왜냐면 거기서 배울 때는 거기 기준으로 배웠을 테고, 저한테 배울 때는 저한테서 배우는 방법의 시작이 초급부터 진행이 되겠죠. 그러니까 그 초급 단계부터 차례대로 그 방법을 알아야 중급까지 순서대로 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강의를 듣고 왔더라도 제 강의가 마음에 들어서 좀 꾸준히 봐야 되겠다 그러면 초급을 조금 더 집중해서 조금 마스터를 하고 그 다음에 중급으로 넘어오시는 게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예쁘게 쓸 수 있어요. 초급 우습게 보지 마시고 조금 더 집중해서 여러 번 반복해가면서 연습을 하세요. 자, 글씨 써보도록 할게요. 꿈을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. 요거는 하나, 둘, 셋, 네 줄인데 이제 단이 점점 늘어나면요, 이 폭으로는 글자를 크게 쓰라고 했으니까 한 세 줄, 네 줄이면 돼요. 한 다섯, 여섯 줄 쓰기에는 요 폭이 좁습니다. 그래서 내가 조금 길게 단을 여러 줄을 쓴다 그러면 이렇게 가로로 두고 쓰면 안 되고, 그때는 종이를 돌려서 세로로 단을 길게 쓰세요. 그래야 글씨를 크게 쓸 수 있어요. 이거를 이렇게 좁은 상태에서 글자를 쓰면 내가 6줄, 7줄을 쓰더라도 여기 내려갈 거 생각하면 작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문장이 작아지죠. 그럼 계속 작게 적는 거예요. 그럼 내가 단이 길면 이렇게 적고 단이 좀 짧으면 이런 식으로 적으셔야 돼요. 만약에 지금 꿈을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를 여기다 쓸 거예요. 지금 5줄 정도로 쓸 건데 5줄이 좀 좁다 그러면 돌려서 쓰셔야 돼요. 써봅시다. 자, 꿈을 아랫줄에 맞췄죠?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. 자, 요렇게 적어볼까요? 같은 내용이지만 지금 5줄 돼 있는 걸 세로로 적어요. 그러면 공간이 이제 여유가 많으니까 제가 글씨가 좀 커져도 되겠죠. 그럼 강조를 넣더라도 조금 더 해볼 수 있어요. 이렇게. 같은 내용이지만 훨씬 커졌죠. 이거는 하물며 4줄로 썼어요. 그러니까 내가 글자의 영역이 크니까 그만큼 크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. 일단 글자를 크게 연습을 하시고 글자체보다는 글자 문장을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초급을 한 번 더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몇 개만 제가 또 여기 쓰는 거는 그냥 보여드리는 영상으로. 글씨체보다는 문장 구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.